그 고등학생 부모님이 볼 때마다 우세요.
예. 예.
그분들이 하는 가장 큰 이야기가 뭔지 아십니까? 현산이 책임자인데 실질적으로 책임지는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 그리고 제대로 된 사과를 못 받았다. 오늘 보이는 태도를 보고 과연 유가족이 정말 현산이 제대로 책임지려고 하는구나, 정말 이 문제에 대해서 유가족들에게 죄송하게 생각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겠습니까? 학동 붕괴 사고 다음 날 아침 10시에 광주시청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정몽규 회장이 사고 희생자와 유족, 부상자, 시민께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무거운 책임을 통감하고 있다. 유가족 피해 회복과 조속한 사고 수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 재발 방지를 위해 전사적 대책을 수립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자들 질문에 현재까지 파악된 부분만 말씀드리면 철거공사 재하도에 관해서는 한솔기업 계약 외에는 재하도를 준 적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재하도급을 준지 안 준지 경로는 어떤 방식으로 파악하셨을까요?
그날 저녁에 직원들한테 물어본 겁니다. 이런 상황에 재하도급이 있었다고 얘기를 하는데 재하도급에 대한 문제.
자, 소장한테 물어봤습니까?
예, 소장한테, 예, 소장한테, 예.
누가 소장한테 물어봤어요? 그 다음에 한솔 사장한테 물어봤습니까?
한솔 사장은 제가 못 만났.
한솔 사장은 못 만났고 소장한테 물어본 겁니까?
예.
그 학동 사구역에 현산에서 지금 고용한 사람은 총 몇 명이서 거기서 일하고 있나요? 직접 고용한 사람들?
저희 직원은 4명으로 알고 있습니다.
직원이 4명이요? 그러면 월 인건비는 얼마 정도 나갑니까?
제가 쉽게 계산할 때 1년에 1억 정도.
이 내용은 국토교통부 중앙건축물사고조사위원회 광주 해체공사 붕괴조사 보고서입니다. 근데 단체 카톡방인데요. 보면은 현대산업개발 보건 매니저, 현대산업개발 안전 매니저, 현대산업개발 원가 매니저, 현대산업개발 소장, 현대산업개발 토목 매니저가 들어가 있고 한솔기업 소장, 그리고 비계반장, 철거반장, 백솔 대표가 들어가 있어요. 그 현대산업개발 안전 매니저가 이렇게 올립니다. 수고 많습니다. 단톡방에 백솔 대표님을 초대한 건 원활한 소통과 적극적인 대응을 위한 것인데요. 지금 여기에 4명이 근무한다고 하셨는데 지금 현재 어쨌든 지역 사무실에서 일하는 5명이 전부 다 들어가 있는데 단톡방에 백솔 대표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백솔 대표를 초대한다고 했어요.
예, 지금 그렇게
그러면 재하도급 있는 것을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다는 거죠.
이거 보고 이렇게 단정을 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이게
왜 단정을 하기 어려운가요? 아니, 백솔 대표를 이유 없이 여기다 초청할 리가 없잖아요. 그리고
저기서 백솔 대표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저분이 이제 장비 기사입니다. 장비 기사라서 대표라고 이제 이렇게 지칭을 했던 겁니다.
네, 이렇게 명백한 증거가 있는데도 그렇게 파악했다고 하니. 그리고 또 이제 현대산업개발 소장이 직접 철거공사 관련해서 지시도 하고 있습니다.
그 현대산업개발이 철거 비용으로 총 얼마를 책정하셨습니까?
제가 기억하는 거로는 지금 25만 원 정도로 기억을 하고
25만 원입니까? 이제 조사에서는 28만 원으로 돼 있거든요.
있어요. 예, 차이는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네네. 25만 원인데 한솔기업으로는 그러면 얼마의 그 하도급을 주셨어요?
한솔 기업으로 간 것이 계약이 25만 원이에요.
계약이 25만 원이라고요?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파악을 잘못한 겁니까?
예, 그 현대산업개발에서 한솔 기업에 준 게 28만 원이라고 이렇게 언론에 보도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이 중요한 사안에 대해서 정확하게 원도급사가 그 시공사가 이제 이 사업비를 책정할 때 사업비 안에 철거 비용 얼마 이렇게 책정이 되지 않습니까? 총 철거 비용이 얼마인지 파악을 못 하고 계신가요?
저게 저희가 28만 원을 한솔 기업에 계약해준 금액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네.
그것이 내려가서 4만 원이 됐다 이런 언론 보도가 있었던.
이게 28만 원이 과다 책정됐거나 아니면은 실제로 너무 낮은 재하도급으로 통해서 이 사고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했거나 이런 거겠죠? 어떤 거로 보십니까?
그 28만 원이 4만 원으로 됐다는 거에는 업체들도 이제 어그리를 안 하고요. 28만 원 중에서 따로따로 한솔 기업한테 주는 거 말고 다른 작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작업들을 다 뺀 나머지가 4만 원이 됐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28만 원이 바로 4만 원이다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조사에서 일부 빠져 있더라도 중간에 너무 많이 빼먹었거나 그래서 결국은 이런 그 재하도급 과정이 사고로 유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고 보입니다. 한솔기업하고 현대산업개발이 같이 시방 기준을 정한 겁니다. 자, 철거 시작 전에 철거 방법과 작업 내용에 대해서 철거 시행계획서를 현산에게 제출하여 승인을 얻도록 한다. 실제로 제출 받았습니까?
그 제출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출했으면 제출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거 제대로 살펴봤습니까?
그 부분에 대한 검토 승인에 대한 부분은 저희한테 권한이 없기 때문에 제출.
아닙니다. 자, 여기에 제출하여 승인을 얻도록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
이 승인이라고 하는 말은 이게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제대로 검토하겠다는 의미 아닙니까? 제출만 받으면 뭐하러 제출? 만약에 수정과 개정을 요구한다고 하면 완전하게 합의한 후 작업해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기사라고 하면 조사장 초대합니다 했을 겁니다. 재하청 업체 이름이 백솔입니다. 백솔 대표를 초대한다고 했는데 백솔 재하청 업체인지 모르고 그렇게 지금 초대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까?
아까 말씀드릴 때는 제가 이 상황은 제가 이 현장에서 일어난 상황이라 잘은 모르고
현장에 있는 상황을 잘 모르지만 3살 먹은 아이도 글씨만 안다면 요거를 보면 그러면 재하청 업체 초청해가지고 다 알고 있었는데 확인할 수 있는 사실 아닙니까? 왜 확인할 수 있는 사실도 아니라고 끝까지 우기는 겁니까?
이거 보고도 확인이 안 됩니까?
제가 알기로는 요 사항이 지금 그 재판 중에서 다뤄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재판 중에 다뤄지고 있더라도 이걸 보면 확인할 수 있는 것을 왜 말을 안 하냐고요. 확인이 안 됩니까? 지금도? 백솔 대표가 여기 안에 들어와서 단톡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예, 들어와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아니, 한솔하고 현산하고 같이 철거 관련해서 회의를 한 내용입니다. 건물 전도 위험을 대비해서 계획서를 준수하라고 3월 5일 회의에는 돼 있는데요. 그 밑에 건물 전도를 대비하기 위해서 장비와 건물 간격을 유지하라고 돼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이 장비 있는 쪽으로 건물이 넘어질 수도 있으니 간격을 유지해서 산재를 예방하자는 내용입니다. 이미 전도될 수 있다는 걸 짐작을 한 거죠. 자, 다음 4월 2일자 회의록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원래 계획하고 다른 방식으로 지금 철거 계획을 하겠다고 계획을 변경하는 내용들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현산하고 한솔이 같이 이렇게 회의를 해서 결정을 한 거예요. 그런데 현산은 책임이 없습니까?
지금 요 부분도 그 철거에 대한 원인 규명과 관련해서는 지금 수사가 끝나고 재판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거
자, 사인도 있고요. 구체적으로 그 아래에 보십시오. 글씨도 써져 있습니다. 어떻게 조치하자고 회의를 한 겁니다. 이 철거 방식을 알고 있는 거예요.
예,
이제 소장이 청문을 했는데 그 해체 계획서 검토했냐? 그랬더니 본인이 검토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본인이 검토하지 않았어도 회사 사람이 검토했으면 그 책임에 대해서는 현산이 책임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근데 소장이 지금 검토를 안 했다고 하는데 제가 지금 수사 중인 거를 여기서 재판 중인 거를 지금 그 소장은 아니라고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긴 좀
네. 자, 이 건물이 무너진 핵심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실제로 먼지를 안 나기 위해서 원래 살수차가 4대 있었는데 4대를 더 추가해서 8대를 살수차를 뿌려서 실제로 물의 하중으로 해서 실제로 넘어졌다. 이렇게 직접적인 원인을 보고 있어요. 그런데 계속 현산의 소장이나 관련자들이 이야기하는 건 먼지에 대한 민원이 많고 그래서 먼지가 안 나게 해라 계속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사고의 원인도 현산이 먼지 안 나게 하라고 하면서 살수차를 더 투입했기 때문에 생긴 사고예요. 현산이 책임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 책임에 대한 부분은 재판 중이라서 제가 말씀드리기가 좀 곤란한 것 같아요. 저희 직원에 관한 얘기라서.
네. 그리고 공정표에도 보면 원래 현대산업개발이 철거 기간을 21년 9월 중순으로 두고 있는데 한솔기업에 제출한 것은 21년 6월로 돼 있어요. 2달 반의 공기를 단축한 겁니다.
이것도 정황으로 보면 이 하청업체가 그냥 알아서 2달 반 공기 단축했다고 안 보이거든요. 지금 해체 계획서 적합성 조사 결과를 했는데요. 작성 의무 항목이 82개입니다. 그런데 66개가 부적합됐어요. 80.5%가 부적합이죠. 61개 항목이 누락돼 있어서 실제로 부적합 항목 중에 92.4%가 누락이 돼 있는 상황인 겁니다. 이거는 최소한 이 해체 검사서를 살펴봤다고 하면 이렇게 많이 누락돼 있는 거 제대로 제 역할을 안 한 거죠. 이 노동부에서 근로감독을 했을 때, 자, 관리감독자하고 안전관리자가 건물 해체 작업이 안전하게 작업을 결정하는 것을 지휘해야 하고, 그리고 방법이 제대로 됐는지를 확인했어야 돼요. 그 역할을 안 하신 거잖아요. 그 역할을 안 하신 거니까 현산이 책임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래서 요 상황 때문에 지금 산업안전보건법으로 같이 입건돼서 재판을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이게 마치 도의적으로 책임만 지고 우리는 책임 하나도 없고 한솔이 모든 것이 책임이 있는 걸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거를 보고 현산이 우리는 책임 없고 도의적으로 책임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렇지는 않습니다. 제가
그리고 특히 제가 사고 나고 유가족들을 다 만났습니다. 그 고등학생 부모님이 볼 때마다 우세요.
예, 알고 있습니다. 저도 5주 동안 거기 있다 왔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하는 가장 큰 이야기가 뭔지 아십니까? 현산이 책임자인데 실질적으로 책임지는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 그리고 제대로 된 사과 못 받았다. 죽고 싶다고도 말씀하세요.
예, 저도 어제도 만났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오늘 보이는 태도를 보고 과연 유가족이 정말 현산이 제대로 책임지려고 하는구나, 정말 이 문제에 대해서 유가족들에게 죄송하게 생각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겠습니까?
제 태도가 문제됐다면 그런데 저는 진심으로 사죄를 하고, 저는 그 사고 나는 날부터 내려가서 5주 동안 그 현장에서 유가족들 발인하는 거 다 보고 사고 처리되는 거 보고 5주 동안 유가족들하고 부상자들을 뒤에서 그 서포트 하다가 올라왔기 때문에 그분들의 아픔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사과하십시오.
그래서
아픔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의 태도가 그렇습니까?
이제 형식적이거나 뭐 이런 차원의 사과보다는 예,
아니, 형식적으로가 아니라요. 말하는 태도나 그 모양에서 진심이 느껴지는 거 아닙니까?
예,
오죽했으면 동료 의원들이 태도로 문제 삼겠습니까?
예, 그건 제가 이런 데 경험이 없어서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아니, 그래서 유가족들에게 제대로 사과를 하라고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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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지 않아야 될 사고이고 회사로서도 처음 겪는 사고입니다. 그래서 부상당해서 고통받고 계신 분들은 저희가 지금 치료해서 일상으로 가능하면 빨리 돌아가시게 하는 게 저희 목적이고, 유족분들, 유가족분들은 지금 저희들이 최대로 빨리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이런 사고가 다시는 안 나도록 하자는 것이 유가족들의 또 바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